이게 뭔 게임인지 살펴봤더니 그냥 도로 만드는 거래. 지을 수도 있대. 아, 뭔 소리야 이게. 오른쪽 클릭하여 삭제하고 싶지 않을 때 있습니다. 이거 그냥 냅두자. 몰라 나도. 쫙. 이렇게 있는 거 맞나? 화면에 나타난 핀이 차가 목적지에 가려고 함을 의미합니다. 음, 이게 차량이래. 차량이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로 도달한다 이런 뜻이지. 이게 오, 주차까지 하네. 오, 신기하다. 뭐야, 씨, 봐 어떡하라고. 어, 뭐야. 이 집 방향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예, 집이 이렇게, 아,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고. 근데 이러면 사 차로인데? 사 차선은 좀 되게 불편하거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할 거면은 이제 여러 차로로 나누어 가지고 하는 게 훨씬 효율이 좋다 이거죠. 어우, 잠깐만, 저기요? 지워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됐다. 자, 이렇게 가자 얘들아, 알겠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하자, 씨. 아니, 다시. 아니, 튜토리얼 건너뛰어. 그냥. 어차피 다 알잖아. 건너뛰어. 로스앤젤레스랑 베이징, 도쿄, 런던 어쩌고저쩌고 다 있네. 일단 로스앤젤레스가 클래식이니까 여기 먼저 해보자. 와우. 이거 배속 같은 건 없나? 이게 뭐야? 어, 확대 가능하네. 아이씨, 뭐 이따구로 이렇게 가라. 근데 차를 그냥 대놓고 그냥 왔다 갔다 할 거면 차를 왜 댄 거지? 아, 이게 그 갈 수 있는 수인가 봐, 차량이. 이게 한 두 개 떠 있으면 두 차량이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느낌인가 보네. 그리고 한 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점수를 일씩 획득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네, 아무래도. 아, 배속이 있구나. 오, 좋다, 배속 있는 거. 아, 아, 맞다. 이렇게도 연결할 수 있대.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빨간 차로가 끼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 사 차선인데? 됐다, 어떡하지? 오는 차량이 있는데 가는 차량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있는 게 차라리 훨씬 이득인 것 같아. 이걸 이렇게 돌려서 만들까 차라리? 어, 뭐야, 일 주차 어느 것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까? 신호등이 있고 회전교차로. 신호등이 낫지. 신호등 한번 깔아볼까? 여기 사 차선에다가 신호등 한번 깔아보자. 신호등이, 아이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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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그거 참. 아, 좋네. 신호등 한 개만 더 깔까? 네, 사 차선에다가 신호등 한 개 더 깔아놓고. 어우, 쉣. 이렇게 이어주지, 그럼. 애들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 같아.
어, 저기요? 육교. 타이라고 신호등? 신호등 맞자. 이렇게 이어줘. 뭐야, 왜 못 가? 어, 됐지. 어, 그래. 문제가 많이 생기네, 이번에. 이거를 지우고, 아니, 씨, 얘 지우지 말고, 아니, 이거 지우지 말고, 임마. 옆으로 이으라고, 옆으로. 그래. 그렇게. 이렇게만 이어주자. 어휴, 좀 왜 이렇게 개미 굴 같아. 어우, 쉣. 나는, 어, 저기요? 어, 잠깐만요. 왜 이렇게 복잡하니? 이렇게 이어주고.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이어주고. 그다음에, 어, 어, 이거 해지 좀 해봐. 아이씨. 고속도로는 뭐야? 난 기다려봐. 아이씨, 이거 어떻게 돌려야 돼? 이렇게 돌리라고? 와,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 야, 누가 차로 이렇게 만들랬냐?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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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이, 멈춰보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어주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할 필요가 없지. 왜냐면은, 그냥, 이거는, 아이, 아이, 멍청아. 이렇게. 그래. 아이, 지우지 말고. 키가 헷갈리는 거야? 아니면 지능이 부족한 거야? 응? 생각을 해봐. 됐어. 이렇게 하면은, 됐다. 어, 근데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게, 여섯 개가 최대치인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여섯 개 꽉 차면은 이렇게 시간 지나가면서 안 돼. 그래가지고 최대한 빨리 지나가게 만들어야 돼. 어이씨, 드디어 되네. 신호등 좀 해놓을까, 여기다가. 근데 고속도로가 뭔지를 자세히 모르겠네. 이거 보고 있으니까 약간 힐링된다. 이쪽에 약간 진짜로 사람이 지나다니는 것 같지 않아? 사람들이 여기서 뭐 장 보고 오거나 회사를 다녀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출퇴근길. 근데 밤이 안 되는 건 좀 아쉽네. 아이, 뭐야. 외딴 섬인가? 외딴 섬이야, 이거? 어, 그린? 근데 지금 애초에 이걸 이을 필요가 없어. 내 말이 그거지. 일단 다리 한 개 더 얻어놓고. 고속도로가 뭔 기능인지 이해를 잘 못하겠어서. 고속도로가 속도 증가는 아니고 뭐지? 어, 이제 연결해야 돼, 씨. 어머나? 빨간색 공장이요? 어머나? 주황색 집이요? 야, 야, 잠깐만, 야, 야, 야. 육교, 육교, 육교. 야, 부족해. 야, 야, 잠깐만, 멈춰보세요. 멈춰보세요. 이렇게 놓으면 대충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봐.
당장 진행시켜. 아, 지금 고속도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일이 지금 많아야 돼. 여집은 일단은 충분히 되고 있는 것 같거든, 자체가. 그래서 굳이 이을 필요 없고, 빨간색 집 자체를 이을 필요는 이제 전무한 것 같은데. 노란색 집 한 개 더? 어, 잠깐만, 얘, 저기 아래 뭐야? 여기 뭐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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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지러워. 야, 임마, 어? 어지럽다. 아니, 왜 이렇게 뭐가 많아? 야, 여기다가 깔아봐. 되냐? 어우, 야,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야, 너 멀리까지 출근 좀 해야 되겠다. <laughs> 미안하다. 야야야야야, 너무 빨리 산다. 너무 빨리 산다. 너무 빨리 산다. 야, 민트색 집이 부족해. 야, 너네 왜 그러냐 갑자기? 아까 전까지만 해도 잘했잖아. 왜 그래? 아니, 빨간 집은 더 생기네. 빨간 집 이제 필요 거의 없는데. 고속도로 어떻게 설치하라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려고? 맞아? 그렇지, 고속도로가 저래야지. 이게 위로 넘어가가지고 개빨리 넘어간다니까? 교통 상황 개망했는데 어떡하지? 아이씨, 길을 잘못 이은 것 같은데 아예. 오케이, 이 정도면은 그나마 정리된 것 같아. 어우, 빨간색이 씨. 어우 야, 어우 야. 이거 다리가 지금 이미 많단 말이지. 그럼 상관없어. 어우, 야야야, 잠깐만요. 너무 쌓이는데요? 어우, 저기요, 이건 뭐예요? 신형 건물이요? 뭐 농심이요? 새로운 제품 제작하러 왔어? 어이씨, 잠깐만요. 야, 야, 너무, 너무 힘든데? 야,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진짜 어떡하냐? 한번 싹 다 지워볼까? 아니야, 싹 다 지우는 건 좀 해봐야. 아니, 싹 다 지워, 싹 다 지워. 아, 씨발 모르겠다. 망했다. 망해버렸다. 육교 자체가 이게 안 돼. 그 고속도로 뚫는데 애들 이용하느라 안 들어와. 고속도로가. 일단 이 집 한 채가 한 두 개만 있어도 수리가 되는데 좀 불안정해. 그래가지고 한 세 개 정도는 붙여놔야지 좀 안전하거든. 자세히 들으면 이거 차량 이동하는 소리도 좋거든, 엄청. 이렇게 이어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어놓고 얼마나 좋아 이러. 아예 그냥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이어놓자. 공간이 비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약간 테트리스 하듯이 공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일 주차 신호등이랑 회전교차로 중에서 뭘 할까? 회전교차로를 배치하여 교통체증을 줄이고 차량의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하세요. 신호등이 훨씬 좋습니다. 저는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집가, 집부터 공장까지의 거리, 그런 데를 고속도로를 놔야 되는 거고, 고속도로가 왜 타일을 얼마 안 주나 했더니 아, 고속도로가 제일 좋더만. 일단 이렇게 이어놓고, 그리고 이렇게 이어놓는데, 그러면은 열은 떼가지고 여기로 이어놔야지. 이런. 여기 한 개만으로 커버 안 돼요. 두 개 정도 있어야 돼요. 아, 한 개만 있어도 커버 되네. 일단 아무튼 그렇다고. 이러고 이거를 이쪽으로 가게 만들자. 좀 더 가깝게 해가지고.
자, 신호등으로 바뀌었습니다. 잠시만요. 잠깐만 멈춰 계세요. 아, 회전교차로가 왜 안 쓰냐면은 약간 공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을 것 같아가지고 안 쓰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이게 제일 좋지. 대부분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거든. 고속도로 좋아요. 고속도로 나왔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랑 여기를 이어버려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지워버리세요, 그냥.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지어주면 바로 이렇게 슝 날아가지고 바로 들어가잖아. 얼마나 좋아, 이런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먼 거리가 아니야. 이 강을 횡단해야 되는 이런 거리가 먼 거리라고. 새로운 이웃이 이사를 안 오네. 어, 이사 왔다. 목요일날 오네. 오케이. 목요일날 오셨죠? 예, 그냥 쭉 이어드리겠습니다. 단일거리. 얼마나 좋아요, 이런. 출근하기도 쉽고 얼마나 간편합니까? 좋지 않습니까? 출퇴근 거리 단 일 초. 이렇게 해놓자. 어우, 뭐야, 외딴 섬이야? 봐봐, 봐봐. 내가 다리 안 섰으면 어쩔, 어쩔 뻔했어. 다리 안 섰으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이거 봐라. 그리고 이거 이어놔, 일단. 자, 고속도로 빨리 이용해. 그래, 됐지? 오케이, 가자. 고속도로 한 개 더. 난 고속도로가 필요해. 솔직히 도로 지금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 <laughs> 고속도로가 필요해, 그냥. 그때까지는 좀 버텨. 어이구, 매야. 좆돼버렸네. 야, 빨리 돌아가, 빨리 꺼져. 빨리 돌아가. 야, 너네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어? 이거 쌓인다, 쌓인다. 아이고, 매야, 쌓인다. 아이고, 매야, 나 죽는데. 아이고, 나 죽어. 너네 출발하지 말, 말고 있어. 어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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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뜬뜬뜬뜬. 그런 소리 들리지 않았어, 방금? 몇 개 이상 쌓였을 때 들리는 소리 같은데. 야야야야, 빨간색, 빨간색 조졌다, 빨간색 조졌다. 야, 고속도로, 고속도로 빨리 가. 에이, 미친. 야이씨. 너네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얘네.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들어, 얘 갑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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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야, 이거 벌써, 벌써 터진다. 야, 터진다. 야, 터진다, 터져. 야, 빨간색도 터진다, 지금. 야, 다 터진다. 아하, 잠깐만, 야, 그거 너네, 너네까지 늘어나면 안 되는 거잖아. 야, 너네까지 늘어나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원했던 모습은 이런 게 아니야. 아, 야, 회전교차로 지금 필요하냐? 아, 잠깐만, 머리 <laughs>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진짜. 야, 너네 얘랑, 얘랑 같이 써. 나랑 같이 써, 얘네랑. 야, 야, 이거 막힌다, 이거 막힌다. 여기, 여기 제일 막힌다. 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요. 야, 터진다. <laughs> 터진다. 안 돼요. 터져요. 에라이.
Game over. 이제 꽉 막혔어 내가? 어? 네 성격이 꽉 막힌 거겠지. 이제 그만할 거야. 암튼 새로운 건물 유형이랑 기차역을 추가했다는데 이게 어디서 보는지도 모르겠고. 어 뭐야 나 어? 이건 뭐야? 아, 난이도 높이는 거구나. 이게 제일 쉬운 난이도일 테고, 이게 그 다음 이게 제일 어려운 난이도. 어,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우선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컷.